네, 이건 미국에서 중간선거가 끝났습니다. 이제 개표 작업이 진행되는데 워낙 접전 지역이 많아서 최종 결과는 내일 돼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때까지 넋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미국의 저명한 사회학자 노암 촘스키 박사의 가장 나쁜 놈, 좀 덜 나쁜 놈, 그 이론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고 싶습니다. 삼, 사 분 정도면 다 끝납니다. 삼, 사 분 함께 하시면서 잠시 무거운 생각 내려놓으시고 가볍게 터치해봤으면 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요. 이번 주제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과 소신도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 알림 설정 후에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노암 촘스키 박사의 나쁜 놈, 덜 나쁜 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얼마 전 미국의 방송 진행자가 노암 촘스키 박사의 말을 인용하면서 선거를 앞둔 유권자들에게 아주 뼈 있는 말을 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한국, 미국 모두에게 해당되는 그런 말일 텐데요. 어쩌면 나의 얘기일 수도 있는 그런 말인데요. 내용 일부 전해드립니다. 자, 노암 촘스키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하죠. 스포츠 뉴스를 보는 사람들에게 한 말인데요. 사람들은 스포츠 뉴스를 보면서 꽤나 높은 생각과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을 분석하기도 한다. 스포츠 뉴스 시청자들은 온갖 복잡한 일을 다 꿰고 있다. 노암 촘스키는 또 말하기를, 하지만 국제정세와 국내 상황에 대해서 말하는 걸 보면 그 대화에 너무 피상적이고 낮은 수준에 나는 할 말을 잃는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쓸데없는 데다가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이죠 라고 말하죠. 사람들은 타코를 먹으러 갈 때면 어디가 좋은지 인터넷에서 한 시간이나 찾고 있죠. 십오 분이면 몸에서 다 빠져나갈 것 때문에 말입니다. 주말 여행에 필요한 비행기표를 구하려고 여행사 홈페이지를 여섯 개나 들락날락 거리면서 다음 사 년을 누가 이끌지 관심이 없다? 젊은 세대들은 백 개가 넘는 음악 서브 장르는 구분하면서 두 대선 후보를 구분 못하는 건 이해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막 중간 선거가 끝난 미국에서 지금 과연 우리는 얼마나 후보에 대해서 알고 투표를 했나, 이런 이슈가 뜨겁습니다. 그래서 노암 촘스키 박사의 나쁜 놈, 덜 나쁜 놈 이론이, 이론이 오래됐음에도 또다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Uh, do you vote against the greater evil uh, if uh, you don't happen to like the other candidate? The answer to that is yes, if you have any moral uh, understanding. Mm. You want to keep the greater evil out.
이제 미국에서는 내일이 되면 나쁜 놈, 덜 나쁜 놈과 관계없이 당선된 놈, 떨어진 놈이 가려질 겁니다. 그런데 미국 선거를 보면서 역시 한국의 현 상황도 대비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들어온 한국 소식을 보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씨의 자택에 대해서 드디어 압수수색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머지않아서 검찰의 칼은 이재명 대표를 겨눌 전망입니다. 이런 현 상황을 놓고 진보 진영에서는 정치 보복이다 라고 부르고 있고 보수 진영에서는 적폐청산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간을 육 개월 거슬러서 대선이 있기 전에 한국에서는 윤석열, 이재명 이 두 사람을 놓고 서로 상대가 최악이라고 했었죠. 분명한 건 둘 중 한 사람은 최악, 한 사람은 차악이었을 겁니다. 투표 결과와 관계없이 그러나 지금도 이 최악과 차악의 대결은 진행 중인 듯합니다. 여러분들 가슴속에는 누가 최악이고 누가 차악이신가요? 댓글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가 두 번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런 최악이었다면 이제 두 번 다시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히 깨닫고 대비한다면 차악 정도는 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언제까지 최악, 차악 따져야 할지 답답합니다. 언젠가는요, 나라 일꾼을 고를 때 최선, 차선을 놓고 고민하는 이 최상의 세상을 꿈꾸면서 오늘 레알 이슈 마치겠습니다. 댓글창에서 뵙겠습니다.